어, 인터뷰 잠깐 더 하려고 그래.
갑자기 아, 안 나올 것 같은데.
아, 갑자기 아, 돌, 돌발 질문. 사장님 저기 지금 뭐냐? 사장님 이제 진짜 박 사장님 지금 이제 발만 나오게 할 거야. 박 사장님 지금 간단히 좀 소감 한마디 해줘.
아,
저기 지금 사장님이 그 타일 기능사만 따가지고 지금 여기 처음 와가지고 기술 배우는 거잖아요. 근데 솔직히 왔을 때 손이 많이 느렸어.
네,
본인도 아는데 손이 많이 느렸잖아.
네.
근데 이제 결국은 이 욕실을 하고 지금 이거를 하고 이거를 하고 이거를 하고 다 했단 말이지.
네.
어. 거기에 대해서 소감 한마디.
그래도,
지금 이게 욕실이 비싸게 받으면 천만 원이고 싸게 받으면 팔백만 원이야. 이 욕실이.
음,
인테리어업자 비싸게 받는 사람은 천만 원 욕실이고 싸게 받으면 팔백만 원 욕실이야.
네.
이 욕실이. 소비자가가. 이 욕실을 완성을 해. 그러면 거의 하이엔드야. 하이엔드. 끝이야. 이 정도만 하면 밥 벌어먹는 데는 지장이 없어. 어. 지장이 없어. 이만큼만 하는데 전혀 어디나 가나 서울을 가나 뭐 부산을 가나 뭐 촌동네이나 촌동네에 보면 더 급발 날리겠지. 거기에 대해서 이게 참 사장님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으니까 가능한 거야.
음,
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포기하는 사람도 있었어.
네.
원생들 중에. 나 너무 안 돼.
아,
딱 해보고 두 명 있었어. 딱 해보고 아, 안 돼. 그냥 하자마자 포기하는 거지.
아,
남들은 예를 들어서 잘해. 똑같은 동기가 후배들보다 더 잘해. 근데 나는 못해. 더 했는데 그러면 이제 짜증나잖아. 아, 나는 안 돼. 난 똥손이어서 안 되는구나.
아,
근데 사장님은 끝까지 <laughs> 버티고 했단 말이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마무리를 잘 짓고 갔는데 여기서 소감 한마디.
<laughs>
자, 자네, 자네도 남들보다 손이 좀 느리다는 건 알고 있었잖아.
그래도, 네.
지금도 느리기는 하지만 완성을 했어.
<laughs> 네,
<laughs> 어, 소감이 어때? 그래도 이제 나가서 잘해야 되겠지만 일자는 이제 기본적인 건 다 할 줄 알잖아.
네.
그치?
소감은 뭐 노력한 만큼 그래도 결실이 있어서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,
그래도 동기들 보면은 훨씬 잘하는 분도 많고 앞에 선배들도 훨씬 잘했고 해서 저보다 빨리 나오고 하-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좀 어, 나도 빨리 나가고 싶긴 한데 <laughs> 그런 거 약간 네.
음, 음. 음. 어, 그렇지. 그 사, 그 사, 그 사람들은 이제 인생 짬밥, 다른 데 목공도 했고, 뭐, 다른 철일도 했고, 그러니까 그런 사이에서 인생 짬밥에서 그건 차이 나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.
<laughs> 네. 네.
인생에 그거 사람 갈록이 있잖아.
음,
뭐 철공소 일을 십 년 하고 목수를 이십 년 했는데 그 사람보다 솔직히 빨리 하긴 힘들지.
네. 음, 네.
그런데도 자네도 이제 거기에 굴하지 않고 잘했지. 그러면 사장님이 사장님도 조공 몇 년, 아, 몇 년이 아니고 좀 하다 왔잖아, 시국사장님도. 그러면 조공이 여기서, 사장님은 처음이잖아. 어차피 타일 기능사만 하고 왔는데, 조공이 여기 와서 타, 타일을 처음 배우는데, 이렇게 학원에서 배우고 현장에서 배우는데, 이런 배우는 시스템에서는 거울 보는 거야?
네.
잘 나왔어? <laughs> 어때, 자네, 자네는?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자네 배웠어. 아직 종료는 안 했지만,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왕초보가 타일을 배우기에, 실무적으로 배우기에 어떤가? 냉, 냉철하게 몇 점이야?
거의 뭐 백 점이죠.
응? 그러지 말고, 씨. 내가 치킨 산다 했냐? <laughs> 그러지 말고 좀 깎어, 깎어. 냉정하게. 비평적으로.
팔십 점 되지 않나.
아, 그래. 처, 처음에 배울, 배울 때 다 좋을 수는 없잖아.
네,
백 점이 어딨어.
그쵸.
어, 어.
음,
백 점이 어딨어.
조공할 바에는 여기서 돈 들더라도 배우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안 그러면 실질적으로 뭐 조공해가지고 이 기술을 끝까지 여러 가지 기술을 뭐 본드바리부터 뭐 타일, 큰 타일 육백 각, 천이백 각, 뭐 이렇게 졸리컷 뭐 이런 거를 전체로 그런 배우 기술을 배우 만나는 사람이 진짜 천 원이 있지 않는 사람 치고는 어렵겠지.
음, 네.
타일 기술 본드바리하고 그분 기술은 배울 수 있잖아, 잘 만나면.
네.
그러지 않고서는. 그러면 사장님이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서 본드바리만 가르치는 학원도 있고, 우리는 지금 전체를 이제 큰 타일 위주로 많이 하잖아요. 기본 타일 본드바리 하고. 그럼 거기 나갔을 때 밥 벌어 먹고 살기에 좋겠나?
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을 것 같아? 얼마큼 좋을 것 같아? <laughs> 많이 좋을 것 같아?
하늘만큼 땅만큼.
아, 그- 그러면 또 이제, 이제, 이제 종료를 한단 말이야.
<laughs>
종료를 하고, 예를 들어서 조공으로 종료, 예를 들어서 뭐 조공, 중기공 하다가 나가면 이제 오다가 있어야 되잖아, 일거리가.
음,
근데 우리는 지금 일거리 얻는 방법을 다 가르쳐 주잖아. 예, 실질적으로.
네,
안 했을 뿐이지. <laughs> 만약에, 응? 블로그 포스팅이라는 거. 지도도 완전히 일 순위로 노출되게 가르쳐 주잖아.
네,
근데 그거를 안 하면 어쩔 수 없고, 했을 때는 어떤 영업 방법에 대해서는 어떤 것 같아?
네.
음,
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맞다고 봐요.
음, 음.
현실적으로.
비용도 뭐 거의 미미하잖아.
네.
거의 제로빵 들 수도 있고, 뭐 치킨 한 마리 값이면 한 달 영업할 수 있잖아.
음, 그쵸.
저 조공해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오다가 없는 거거든.
아, 시작을 하더라도.
저, 어, 시작을 해서 오다가 없으니까 이제 뭐 겨울이면 놀고 그러잖아요. 스스로 오다를 개척해야 되는데, 근데 우리는 오다를 그냥 개척하는 법을 그냥 우리 친애하는 원장님께서 공짜로 가르쳐 주잖아.
음, 네네.
음. 거기서부터는 괜찮습니까?
예, 만족합니다.
음, 음. 자네들 그 포스팅 열심히 하고, 음, 그래요.
예.
이제 치킨 먹으러 가자. 어, 주소 나한테 찍어주고. 음.